아니? 웃어 웃어.
근데 뭐 써?
1 하고 1 쓰고 한참 동안 고민해.
야, 1 쓰고 조는 장면 진짜 1. 오, 잠만. 1 쓰고, 아, 1 쓰고.
아니!
오!
아니, 아니.
아!
아니야.
너무 코믹이야. 일단 우린 여기는 이제
맞아.
코믹 아니었나요, 우리?
약간 심플로 가야 돼. 아니, 왜냐면 맞아, 이제 맞아.
여기는 심플로 가야지. 너무 코믹하면 과해.
여기는 약간 심플하게.
우리 하이라이트 방구가 묻힐 수 있다고.
아! 방구. 금서 방구.
방구 니 아니잖아, 금소잖아.
그래, 난 발냄새지.
발냄새.
이제 이걸 해. 그 다음에 찢어. 그 다음에 뭉쳐. 그 다음에 아, 한 다음에 핸드폰을 들어.
우리 코믹 아니라며. 코믹인데?
코믹이야? 아니, 코믹이 아니라는 게 아니라 여기는 이제 에피타이저.
약간 너무 약간 좀 그래, 풍자와 해학이 있다면 여기는 해학 수준에 그치는 정도야.
근데 뭐라 그러지?
치킨을 먹는다.
아, 그래?
2. 피자도 먹는다.
오케이, 오케이.
3. 떡볶이. 떡볶이? 어디 떡볶이? 이런 느낌.
알겠어. 아, 이거 한다.
어, 해.
축제를 어떻게 해야
아, 고민하다가 갑자기 그 의식의 흐름으로 넘어간 거야?
금서야. 지금 시간이 몇 시야? 오늘까지 이거 다 하기로 했잖아. 고구마, 허니콤보, 강지수 바보? 이게 축제 영상 기획이야? 알아 해. 대사하라고! 아, 대사하라고!
왜 대사를 안 해?
아, 대사하라고! 미안해 하라고!
아니, 하려고 했는데.
미안해! 미안해!
아니, 하려고 했는데.
내일까지 다 해놓을게. 미안해, 내일까지 다 해놓을게!
얘가 대사해.
아니, 너무 너가 좀 이번에 좀 뜸을 오래 들이긴 했어.
아, 근데 내가 말을 못하게 된 거야.
아, 내가 먼저.
그러면 이렇게 하고 모르겠어, 사실. 끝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그 다음에 그냥
아까처럼 그냥 너무 쓰는 것도 나쁘지 않아.
아까는 되게 리얼했고.
아까 진짜 리얼했는데.
그니까.
아, 아깝다.
다시, 다시.
그거 써! 그거 쓰면 되지.
아니, 박수는 제대로 해주면 안 돼? 너무 웃겨.
어, 왜 박수 왜? 박수 왜?
너 일부러 엇박으로 쳤잖아.
박수 일부러 오빠가 치는 거 너무 웃겨.
내가 엎어줬어?
근데 괜찮은 것 같아. 설마 박치?
<laughs>
아, 지수.
박이.
너무 웃겨.
빡칠게.
야, 우리 시간 없다며. 10시 반까지 끝내야 되지.
그럼.
지수의 인성을 내가 다 담았어.
고발합니다.
금서야.
고발, 고발. 방송부 단장의 실체를 고발합니다.
와, 와, 혼자 먹었어.
우리 그것이 알고 싶다 해가지고 축제 그 현장을 고발하는 걸로 할 거거든요.
아, 먹고 아까. 아니, 아까 줬어.
무슨 소리야?
아, 해봐, 야, 해봐.
뭐 있잖아요.
있잖아. 잠깐만.
물 끌어봐요.
그 찍을 거 예진이 걸로 찍을까? 예진이가
네.
아,
그럴까? 지수야, 너도 어느 정도 좀 끌려줘야 돼.
아, 일어나.
오케이, 나 끌릴 수 있어.
<laughs> 저거 찍어, 저거 찍어, 저거 찍어.
야, 무대에 난입하면 안 돼요.
예진이 수영 같아. 그러면.